이 말씀을 가지고 준비된 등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이죠. 항상 인용하는 말씀이고요. 어디 가서 이야기할 때에도 등불을 아래 두는 사람이 어디 있냐, 높이 둬서 밝게 비추는 모습. 그래서 우리가 가로등도 보면은 길가에 높이 솟아있죠. 땅에 있는 것보다는 위에서 비추는 것이 등불이에요. 우리는 그런데 이 등불을 어떻게 보느냐는 거예요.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켜기까지, 불을 켰을 때는 등 위에 두는데 켜기까지는 그 등잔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래에 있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왜? 등불을 켜면은 위에 둔다고 말씀하고 있으니까 등을 켜지 않았을 때는 아래에 둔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준비된 제자, 은밀한 제자, 준비된 등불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이 아들을, 내가 이 딸을 무엇을 시켜야 되겠는데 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준비를 시킵니다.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그런데 바리새인 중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봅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요, 중직의 지도자예요. 관리예요. 그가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제자들을 보면은 다 형편없는 사람들로 치부할 수가 있어요. 무식한 사람, 그냥 불황아 같은 사람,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 제자 중에는 니고데모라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 유명한 유력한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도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드러내지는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나서 예수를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추종하면서 뭐 나가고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항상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왜 드러내지를 않았을까? 요한복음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2장 42절을 통하여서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출교를 당할까 봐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들이 관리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가 드러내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왜 드러내지 못했을까요? 출교당할까 봐. 출교당하면은 지금도 보면 교회에서 출교 뭐 이런 법이 제한이 있습니다. 교회에서요. 요즘은 참 아쉬운 게 교회 징계가 사라진 거예요. 뭐 징계할 것도 없어요. 뭐 기분 나쁘면 자기가 먼저 징계 당하고 가는데 뭐. 그런데 교회에서도요, 처음에 경고도 합니다. 그리고 또 정권을 시키죠. 그 권리를 모든 것을 정권시킵니다. 그래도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요? 출교시키는 마지막 단계가 출교예요. 교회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 가운데도 출교가 있었는데 이때 출교는요, 지금 교회에 나오지 마 이런 게 아니에요. 출교가 되면은요, 모든 것을 살 수가 없어요. 어디 가서 거래가 안 됩니다. 상권이 완전히 소멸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뭔가 배울 수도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서 완전히 쫓겨나는 거예요. 그 지역에서 완전 왕따, 살 수는 함께 동거하고 살아가긴 하는데 모든 것이 정지되어 버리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뭐 의료보험도 정지되고요. 카드 물론 정지되고요. 어디 가서 현금을 뭐 유통할 수도 없어요. 은행 딱 막힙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출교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 예수님을 믿기는 믿되 은밀하게 숨어서 있었다는 거예요. 드러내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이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언젠가 불을 켜면은, 등불이 켜지면은 그 등은요 밑에다 두지 않고 높은 데 올려놓는 모습을 봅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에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나 유대인이 그를 두려워하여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뒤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빌라도를 찾아간 거예요.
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도 관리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예수의 제자인 줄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이 딱 돌아가시고 나니까 가서 당당하게 시체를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그 사람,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당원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이때 유대인의 당원이 되지 않으면은 나가서 빌라도에게 만날 수도 없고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유력한 어떤 정치인이나 아니면 유력한 뭐 경제인이나 어떤 종교 지도자나 갇혀 있어요. 이 사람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그래놓고 그 사람이 만약에 사형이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나 찾아가가지고 아, 나 그 사람 시체 달라고 한다고 법에서 내주겠습니까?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 시체를 받아들일 수, 그 시체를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은 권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제자들, 은밀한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나타난 사람뿐이 아니라 드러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무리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공격하는 사람만 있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공격하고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만 있었는 것이 아니라 그 관료 중에서도 이런 사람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빛을 비췄어요. 등불을 켰습니다. 이 빛은 보통 빛이 아니에요. 이 빛은 영혼을 살리는 빛이에요. 나와 여러분들은 이런 등불을 켜야 됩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빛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그 빛을 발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빛이 들어오지 아니하면은 내가 어디 가서 그 빛을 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등불이 아무리 고급스러운 등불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불을 켜지 않으면은 그 등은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그 등이 이 사투리 호야라 그래요, 호야. 그 등불을 이렇게 있는데 안에 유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유리가 그냥 좀 동그랗게 이렇게 있는 게 있고요. 조금 신형으로 나온 건 이렇게 동그스름 해가지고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된 유리도 있었어요. 그럼 항아리로 된 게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아무리 그때 봐도. 그럼 그걸 이렇게 들고 다니고 밖에 켜놓기도 하고요. 근데 그 호야 등이 아무리 좋아도 심지에다가 불을 붙이지 아니하면은 그 등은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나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성령의 불이 들어오지 아니하면은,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면은 우리는 허울전 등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님께서 나의 마음속에 나의 심지에 불을 붙여주셔야 되는데 그것이 등불이 된다는 거예요. 나가서 전도하는 것, 나가서 빛을 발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한다고 해도 내가 모태신앙이야, 나는 평생을 하나님 성전을 떠나본 적이 없어 하고 말을 해도 그 빛이 성령님의 빛이 내 가슴속에 불을 붙여주지 아니하시면은 나는 그냥 불 꺼진 등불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불이 없는데 어떻게 빛을 발할 수 있느냐는 거죠. 마태복음 5장 14절을 통하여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 말은 뭐예요? 성령으로 임재해 있는 나는, 성령으로 불이 붙여져 있는 나와 여러분들은 이 산 높은 데 있는 동네처럼, 높은 데 있는 집처럼 숨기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숨기고 싶어도, 내가 숨기고 싶어도 숨겨지지 않는 거예요. 왜? 내 가슴 속에 성령의 불이 붙어 있기 때문에 어둠 속에서 그 빛을 바라보고 있는 심령들이, 아, 저거 등불이구나 하고 바로 안다는 거예요. 아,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 말 한마디 한마디, 저 사람 걸음걸이 발자국 하나하나를 보니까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하고 그 등불을 바로 알아낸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사도행전 13장 47절을 통하여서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우리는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주신 것, 성령의 등불을 비추신 것이 뭐예요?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서 구원의 역사의 도구로 쓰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교회 다닌다고 하니까 내가 교회 집사야, 권사야, 장로야, 목사가 되는 것이 그냥 나의 이름을, 내가 어떤 이력에, 내 생애에 내가 교회의 집사야, 내가 뭐 권사야, 장로야 하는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불은 내 가슴 속에 등 심지에 불을 붙여놓고 그 빛이 나가서 어둠을 헤치고 어디까지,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는 명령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영혼의 빛이에요. 내 영혼의 빛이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 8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너희가 어둠의 빛이더니, 전에는 너희가 마귀 사탄의 자식이더니, 이제는 영원히 성령의 불로 붙여진 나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나가시기를, 빛의 자녀처럼 살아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빌립보서에도 마찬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5절에 이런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세상이 어두워져 가고요, 세상이 흐트러져 가고요, 세상이 무너져 갈지라도 빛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빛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빛의 등불을 밝힌 나와 여러분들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뭘까요? 빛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복음의 빛이 들어와 있는 나와 여러분들이 책상 뒤에 숨어서 그냥 앉아서 나 혼자 할렐루야, 나 혼자 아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나아가서 그 빛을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있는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불빛을 밝히 드러내서 어둠에 빠지는 그를 향하여서 아니야, 아니야, 그곳으로 가면 안 돼 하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없습니다. 다 그런 거예요. 누구에게도 함부로 말하면은요, 요즘에는 애들도 이쁘다고 머리 쓰다듬는 거 싫어해요. 나무 애들 이쁘다고 하고. 그런데 우리 옛날에는 클 때 어떻게 했어요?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지나가던 사람이 애들 막 고추도 만지고 고추 따먹자 막 이러면서 그랬어요. 그래도 그게 어른이 자녀 어린애 귀여워서 하는 일이에요. 머리 쓰다듬는 거는 보통이고요. 근데 지금은요, 잘못 그러면 난리가 납니다. 뭐 성추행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세상의 사람들은 자꾸 각박해져 가는 거예요. 세상은 자꾸 논리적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만들어가다 보니까 그 논리가 뭐예요? 하나님을 부정하는 일이에요.
아니, 그거하고 그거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는 모든 것을 논리로 계산합니다. 바라보는 것도 논리로 계산하고요. 모든 것이 결정할 때 확고하지 않으면은요, 거기를 팩트라고 하죠. 모든 것이 딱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맞습니까? 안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기준으로 바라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논리로 맞춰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엉터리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논리로 지금 자꾸 교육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아, 맞다 맞다 하는 게 역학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길로 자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는 뭔가 보여지지 않으면은, 뭔가 이렇게 딱 맞아서 이 각이 딱 맞지 않으면은 믿지 않아요. 인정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혼에 불붙인 나와 여러분들은 그 어둠의 세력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필요한 게 뭘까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불을 붙여주셨을 때 그 빛이 높이 올라가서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 그들이 바라보는 그 모습 속에서 그들이 깨닫도록 만드는데 그것이 쉬운 것이 아니더라고요. 인간은 화날 때는 화나고요. 또 분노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또 비굴할 때도 있는 그런 인간인 것 같아요. 근데 빛의 자녀로 행하라는 건요, 절대 남에게 굴복할 적 비굴하게 굴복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행하는 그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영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함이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뭐예요? 모든 사람이 들어가면서 우리의 빛을 보는 거예요. 우리의 빛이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내가 직장이면 직장에서, 아니면은 어느 학교면 학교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거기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요즘은 교회 가자고 뭐 예수 믿으라 그런 말을 하기 전에 방어를 합니다. 저 사람이 교회 다닌 걸 알면은요, 미리 자기가 말을 못 꺼내도록 방어를 해요. 하나님의 명령, 예수 그리스도의 전파라는 그 명령을 꺼내기도 전에 먼저 알고요, 선방을 놓는 거예요. 나는 뭐 우리가 뭐 어쩌고 하면서 자기 가족 이야기하면서 아예 복음을 받아들일 생각이 아니라 말도 꺼내지 못하도록 미리 예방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게 안타깝죠. 그러나 그들에게 어떤 말로 어떤 행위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의 빛을 드러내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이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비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빛을. 우리는 남을 도와주는 일을 많이 합니다. 교회에서. 그런데 도와주는 것도 잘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무조건 뭔가를 주면 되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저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우리가 등불의 역할, 빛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버려져서 밟혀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불빛을, 그 등불을 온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비칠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무시하면 안 돼요. 누구라도 가벼이 봐서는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7장 16절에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지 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사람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세상에 바라보니까 저렇게 모조리 같은 사람도 있어요. 세상을 바라보니까 하찮아 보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바라보면은 그들이 나와 여러분과 똑같은 존귀한 생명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을 판단할 때에도 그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합니다. 그 사람의 말하는 지식을 보고 판단합니다. 그 사람의 재력을 보고 판단합니다.
우리는 절대 그렇게 빛을 비춰서는 안 됩니다. 나와 여러분들 모습 속에서는요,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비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등불이 되어 보는 겁니다. 그것이 준비된 등불이에요. 나와 여러분들은 지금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훈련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된 등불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나와 여러분들이 등불된 그 모습을 만인 위에 드러내서 나의 모습을 나타낼 시기가 왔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등불을 올려놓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둠을 헤매고 있는, 어둠의 죽음의 낭떠러지기로 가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그 빛을 비춰서 여기는 낭떠러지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여기는 가시밭길이야 가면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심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준비된 등불이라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준비된 등불로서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서 승리하면서 세상을 빛의 세상으로, 밝은 세상으로 만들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